디모데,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요. 그러므로 너는 젊은 정욕들을 피하라. 젊은 정욕들을 피하라. 그러므로 너의, 너는 의를, 믿음을, 사랑을, 화평을 주님으로부터 정결한 마음을 가진 그들과 함께 쫓아라. 이제 그들과 함께 쫓아라는 것은 의를 쫓고 믿음을 쫓고 사랑을 쫓고 화평을 쫓고 그러란 말이죠. 정욕은 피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성화의 단계에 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자신의 성화가 완성되었다고 단언하게 된다면 그는 진리를 모르는 사람이며 믿음을 무너뜨리는 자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구원이 완성됐다고 하는 사람들 조금 문제가 있죠. 이는 곧 이런 문제는 이 본문만 봐서는 확실한 문제죠. 근데 다른 데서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고 라는 의미를 전달하는 내용도 있어요. 근데 문맥에서 그걸 이해하는데 그냥 그, 그, 그 단언적으로 그렇게 딱 말해버리면은 그건 곤란하죠. 아, 이는 곧 자신의 거듭난 생명을 잃게 된다는 것을 드러낸다고 봅니다. 이러므로 성경은 믿음의 사람은, 성경은 믿음의 사람을, 성경은 믿음의 사람은, 성경은 믿음의 사람은 날마다 자신을 죽이어, 죽인다고 말합니다. 이러므로 필자는 날마다 자신이 죽었다는 것과 자신은 예수 생명으로 거듭난 새 생명임을 고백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죠. 눈 깜빡할 사이에도 자신이 죽었다는 것과 자신이 새 생명으로 살았다는 고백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믿음 고백이라, 이 고백을 믿음 고백이라고 합니다. 조금 저, 저를 가르친 선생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어, 주 예수님, 내가 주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믿음 고백이. 근데 예수, 역사적 예수를 믿는 것만으로는 어, 구원이, 구원을 완성해 가는데, 성화를 완성해 가는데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선생님의 말씀도, 말씀, 선생님 말씀 안에 이 내용이 다 들어있잖아요, 사실은. 그죠? 주 예수님, 내가 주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말씀 안에 어, 내 자신이 죽었고 예수 생명으로 살았다는 고백, 이것이 들어있죠.
의, 우리는 의를 옳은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필자는 의를 하나님의 뜻으로 이해합니다. 그리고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것으로 자신이 자기 중심이 죽고 자신이 예수 생명으로 거듭났다는 것을 믿은 것으로 이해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랑은 자신을 내어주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또한 화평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지금 한 단어 한 단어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을 하나하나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러므로 하나님의 뜻인 진실한 사랑으로 섬김으로, 사랑의 섬김으로, 어후. 진실한 사랑의 섬김으로 하나님의 그 창조를 회복하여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는 것이 정욕을 피하는 것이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십삼 절. 그러므로 어리석은 여자들과 무식한 여자들과 너는 간청하여 토론을 피하라. 너는 그들과 싸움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아야 하기 때문이다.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성도는 어리석은 여자들과 무식한 여자들과 토론을 피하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그냥 피하는 정도가 아니라 제발 좀 간청하여 이렇게 피하라는 거죠. 적극적으로 피하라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이와 같이 간절히 간청하여 피하라는 것은 싸우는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성도는 싸움을 피하기 위해 이와 같은 어리석고 무식한 여자들과 토론하는 것을 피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그러므로 주의 종은 다투지 않는 것이 의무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붙임성이 있어야 한다. 잘 가르치는 자는 부당한 대우를 잘 참는다. 하나님의 성도는 다투지 않는 것을 의무라고 합니다. 의무. 다투지 않아도 된다. 그런 정도가 의무라는 거죠. 하나님 성도, 하나님의 성도의 의무는 다투지 않는 거예요. 다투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 성도로 해서 불법을 행하는 거죠. 권리를 주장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성도가 다투는 것은 하나님 성도로 권리를 주장할 수 없어요. 의무를 행하지 않았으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붙임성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부당한 대우를 해도 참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잘 가르치는 자는 부당한 대우를 해도 잘 참는다고 합니다. 예, 붙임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붙임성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개역성경은 이 단어를 온화한으로 번역했습니다. 또한 이 단어의 의미는 관대한, 붙임성이 있는, 친절한 등의 의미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이 단어는 대화하다라는 말에서 유래합니다. 이러므로 이 단어는 대화하는 것의 따뜻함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을 전달하고 있다고 생각해 할 수 있습니다.
이러므로 붙임성이 있는 사람은 대화를 따뜻하게 하는 사람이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따뜻하게 대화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대화의 흥을 깨지 않는 것이라 것을 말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대화를 깨서 분위기를 차갑게 하지 않고 계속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렇다고 대화에 너무 열을 올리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이 설명에 대해서 어, 조금 한번 더 들어보고 싶다면 어, 멈춰서 좀 앞으로 돌려서 한번 더 읽어보거나 어, 다시 들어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